삼십이 기 공인중개사 서투더 경투더 석비로 하면 석경석. <laughs> 땅 없어요. 진짜 view 맛집이에요. 여기 저 삼성동 정말 노른자 땅들이 모여있는. 업무 분위기가 아주 자유로운데요? 거의 집에서 입던 거 그대로 입고 나왔는데요?
예, 그대로 자다
얼굴이 거의 중학생이에요. 다른 데 걸 하고 있다.
아, 코인에 물려 있어가지고 많이 좀 힘들긴 합니다.
잘생긴 분은 잘생긴 분.
신탁사가 사업 초기부터 자금을 조달해서 자금 안정력을 가지고
음.
거시경제 흐름에도 직접적으로 관련을 받고
Real Estate Investment Trust, 다수의 투자자들로부터 이제 자금을 모으고 투자자들에게 다시 배당하여.
음. 비밀이군요. 네.
네.
비밀인데 내가 이렇게 보고 있네요.